안녕하세요. IT조선 디지털 테크팀의 이윤정입니다. IT조선은 다양한 주제와 구성으로 테크카페 웨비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코너는 IT 입문자를 위한 테크톡입니다. 대략 들어봐서는 아는 것 같긴 하고 막상 질문을 받으면 잘 모르겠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IT 주요 기술과 트렌드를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물론 이야기를 하다 보면 IT 용어들이 그 자체만으로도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테마도 만만하지는 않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RPA에 부는 민주화의 바람입니다. 여기서 민주화는 정치와는 무관합니다. 네, RPA 트렌드 리더이신 유아이패스 코리아의 백승헌 전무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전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아이패스 코리아의 백승헌 전무입니다. 저는 유아이패스에서 RPA 관련된 사업 개발과 고객 컨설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유아이패스 코리아가 한국에 진출하셨을 때부터 이제 제가 계속 그 회사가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 지켜보긴 했는데요.
네.
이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아이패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잠깐 해주세요.
유아이패스는 RPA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이제 글로벌 회사고요. 2018년, 19년에 연구 보고서를 보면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enterprise 소프트웨어를 RPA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RPA가 굉장히 간단한 기술로 기업의 어떤 생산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업무 혁신을 굉장히 빠르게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RPA가 굉장히 짧은 시간에 많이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제 국내 기업들도 그 트렌드에 같이 맞춰가는 거죠. 그래서 좋은 기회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출간하신 RPA Hyper Automation이라는 책의 챕터 5장에도 등장하고요. RPA도 생소한데 여기에 민주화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이 참 심상치 않습니다. 네, 가트너가 꼽은 2020년 10대 전략적 기술로 민주화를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네, 좀 설명을 해주시죠.
RPA가 2019년부터는 business transformation을 이끄는 중요한 기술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었고, 2020년에 가트너가 10대 전략기술 트렌드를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10대 전략기술 트렌드는 사람 중심의 기술과 공간 중심의 기술이 있습니다. 사람 중심의 기술의 가장 위에 두었던 거는 이제 초자동화, hyper automation이라고 하는 자동화고, 그리고 사람 중심의 기술의 중심에 뒀던 그 방법 중에 하나는 democratization, 민주화라고 하는 거죠. 가트너가 이야기하는 민주화는 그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IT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쉽게 기술에 접근하고, 그 다음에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향이 이제 민주화라고 보는 거죠. 그럼 RPA에서 민주화가 뭐냐고 하면 RPA도 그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개발할 수 있고 피드백할 수 있는, 그게 RPA의 민주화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한데요. 그 책에 쓰신 내용에 보면 그 스마트폰 예를 좀 들어놓으신 게 있으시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좀 저도 이해가 좀 쉬웠거든요.
사실은 스마트폰은 어마어마한 기술이 저는 들어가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저는 앱을 깔고 앱을 쓰고 필요 없으면 지우고 아주 간단한 설정 정도만 하면 되는 거죠. 사실은 이제 민주화라는 게 그런 기술인 것 같습니다. 전문 개발자가 뭔가 토대를 만들어 놓으면 사용자는 굉장히 그 위에서 쉽고 가볍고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쓰는 거죠.
그럼 기업에게 RPA 민주화 의미는 어떤 걸까요?
기업의 RPA는 크게 두 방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회사 주도형의 RPA가 있고 하나는 이제 직원 주도형의 RPA인데, 이제 직원 주도의 RPA를 어떻게 보면 이제 민주화라는 좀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우리 회사의 그 디지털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RPA를 적용하는데 우리 회사는 한 3일에 하나 정도씩 직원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자동화할 수 없을까? 사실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는 지금 하고 있는 회사 중심의 전문 개발자 중심의 자동화로는 쉽지 않은 거죠. 사실 기업의 RPA를 가지고 디지털 혁신하기 위해서는 어쩌면 그분이 질문하신 대로 3일에 하나씩 자동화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업의 민주화는 그런 것 같습니다. 더 많이 참여하고 더 빠르게 적용하고 더 큰 효과를 직원들이 다 같이 누리는, 그게 아마 기업에서의 RPA 민주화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에게 RPA 민주화는 어떤 의미인가요?
이제 나에게 RPA 민주화라고 하면 이제 뭐 직원 입장에서 그러면 회사에서 자동화를 하겠다고 해서 내가 막 아이디어를 냈는데 내 자동화의 순서가 한 353번째인 거죠. 그럼 도대체 내 자동화는 도대체 언제 되지? 나한테는 어떤 효과가 오지? 사실은 간단하게 보면 그런 질문에서 출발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RPA 민주라고 하는 거는 직원들의 의문을 해결하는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찮고 번거롭고 두렵고 이런 느낌을 조금만 떨쳐내면 참 굉장히 편리한 직장생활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RPA 민주화 도대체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 건가요?
숫자로 이야기하면 조금 더 피부에 와닿으실 것 같아서 RPA 민주화의 7개 요소라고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아이디어를 내는, 항상 아이디어를 내는. 그리고 두 번째는 민주화를 하기 위한 회사의 비전과 전략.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모든 직원이 사용자 혹은 개발자로서 참여하는. 그리고 네 번째는 역할에 맞는 교육. 그거에 대한 이제 그 조직의 운영 체계, 민주화를 지원하고 있는 솔루션. 그리고 마지막은 재밌는 RPA인 거죠. 민주화가 되려면 RPA가 재밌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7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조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나 항상 아이디어를 낸다. 기업 주도형의 RPA는 약간 한 번씩 이벤트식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자동화 과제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떤 이벤트성으로 주기적으로 일어나는데, RPA 민주화의 자동화라고 했을 때는 누구나, 그건 뭐 IT 직원일 수도 있고 현업 직원일 수도 있고 경영진일 수도 있고 누구나 내는데 항상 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 본인이 업무에서 좀 불편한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간단한 출발점에서 시작을 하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자동화라는 게 뭐 10,000시간씩 1,000시간씩 줄이는 자동화도 있긴 하지만 내가 하루에 9시간 일을 하는데 내 하고 있는 일 중에 귀찮은 일 한 10분만 줄이는 것도 자동화거든요. 이제 그런 아이디어들이 민주화를 통해서는 막 쏟아져 나오는 거죠.
네, 본인의 업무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통해서 정말 야근 없는 삶을 누릴 수 있다, 이런 표현이 여기서 나오는 건가 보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조금 약간 딱딱하긴 한데 이 민주화라고 하는 건 RPA, 직원 중심의 자동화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 이렇게 나서서 해보자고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전 직원이 참여하는 거는 회사가 좀 들썩들썩하기도 하고, 그다음 회사 입장에서는 이걸 좀 해야 되는 사실 당위성이라는 게 좀 필요합니다. 회사 중심의 RPA 전략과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직원 주도의 RPA, 전사적인 문화로 접근하는 RPA는 나름대로 그걸 위한 회사가 비전을 수립하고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 부분이 큽니다. 직원 중심의 혹은 RPA 민주화에서도 사실은 딱딱할 수 있긴 하지만 비전과 전략의 수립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단계는 또 어떤 과정을?
이게 굉장히 재밌는 단계인데 저희가 RPA 민주화를 하면 우선 뭐 영화에서 이렇게 페르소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RPA 민주화에서는 첫 단계로서 사실 전략이 수립되고 나면 직원들을 한번 구분을 해봅니다. 소위 페르소나를 구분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사의 직원이 예를 들어서 500명이다. 그럼 500명 중에서 RPA를 개발이라는 측면을 해볼 수 있는 사람과 단순하게 사용하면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구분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계예요. 그래서 모든 직원을 사용자와 개발자로 한번 구분해보는.
전문개발자가 아니어도 어쨌든 모든 직원들이 다 RPA 민주화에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 나뉜 직원들에 대해서 적절한 그 사람들 역할에 맞는 이제 교육과 툴들을 제공하는 거죠. 직원들의 역할에 맞는 교육과 지원을 제공하고 나는 내 역할에 맞는 교육에 참여하고 피드백을 하는, 이게 네 번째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은 반드시 <laughs> 네, 병행되어야 되는 부분이네요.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네, 이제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범위로 근접해 가는 단계이죠.
네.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이제 자동화를 하면 이제 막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디까지 이 자동화 툴을 가지고 자동화를 해볼 거냐. 근데 어떤 업무는 사실은 나의 개인적인 업무가 아니고 회사의 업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민주화라는 측면에서 회사는 약간 어느 정도의 그 통제라는 툴을 가져가고 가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직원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자유들을 충분히 활용하되 어느 정도는 회사의 이제 규정을 따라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이제 마지막은 이제 재미있는 RPA입니다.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던 좀 전략적인 걸 좀 떠나가지고 민주화라는 부분도 아이디어를 내고 뭐 서류를 만들고 하는 일종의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직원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건 좀 피곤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걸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재밌게 하는 몇 가지 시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로봇의 의인화, 로봇의 이름을 붙이는 거거든요. 일본에 있는 회사는 로보타라고 하는 로봇에 이렇게 이름을 붙인 회사도 있고, 친근하게 로봇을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회사.
네, 친숙한 이름 아톰도 보이네요.
이 회사는 아톰이란 그 로봇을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국내에도 국내 하나금융그룹 같은 경우는 하나봇이라고 하는, 두산에서는 되게 재밌는 이름인데 디지캐시라는 이름을 써서 이제 두산그룹에서도 RPA 로봇에 의인화하는 흐름들이 있고, 두 번째는 design thinking입니다. 그 RPA라는 걸 프로젝트로 접근하면서 과거에는 이제 린이라고 하는 그 프로세스 혁신으로 접근하다 보니 좀 딱딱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design thinking은 문제를 해결한다기보다는 아, 내가 하고 있는 이 소위 말한 단순 반복적인 일에 이 민생고가 도대체 뭐지? 나의 정말 애로점은 뭐지? 찾아내는 거를 design thinking을 첫 번째 하고요. 그리고 그걸 개선했을 때 나한테 어떤 효과가 오지? 실제 효과에 대한 이제 imagination, 상상을 하는 거죠. 사실 굉장히 재밌는 워크샵이고, 마지막은 gamification입니다. 요새 gamification은 여기저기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RPA에서도 이제 민주화에서 gamification이 이야기되는 거죠. 게임에서는 제일 큰 거는 소위 level up, 등업. 그래서 <laughs> 어떻게 포인트를 가져가고 어떻게 배지를 받고, 그래서 gamification 하면서 level up을 어떻게 하는, 직원들이 아이디어를 내면 포인트를 주고, 효과가 내면 더 포인트를 주고, 포인트가 어느 정도 쌓이면 소위 말하는 아이템을 주는 거죠.
그렇죠. 네.
좀 더 AI스러운 아이템을 줘서 써보세요. 그래서 이런 gamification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고요. 이런 뭐 의나 design thinking, gamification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소프트하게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이제 시도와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PA 민주화를 통해서 1인 1 로봇 시대, 나의 로봇 비서를 모든 사람들이 두는 그런 시대는 언제쯤 올 수 있을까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이신데요.
네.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고, 약간 그건 지금 가고 있는 그 과정이고요. 그 속도가 좀 빨라질 것 같습니다. 언제냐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뭐 3년이 될 수도 있고 5년이 될 수도 있고, 사실 RPA 혼자 발전하는 건 아니고 주변에 인공지능 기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한 수년 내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RPA를 쓸 수 있는 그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의 코로나 시대가 언택트 상황에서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시기는 더 당겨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마무리 해주시면.
RPA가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참 많은 변화들을 일으켰거든요. 회사에서의 이제 큰 업무들을 자동화해서 엄청난 효과를 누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직원들한테는 궁금증을 자아내서 도대체 저게 뭐지 하는 궁금증을 자아냈고, 사실 오늘 저는 이제 RPA 민주화라는 테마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자리가 그 RPA에 대한 직원분들의 궁금증, 호기심, 기대감을 좀 크게 해드리고, 내가 자동화라는 거를 한번 접해 볼 수 있는, 아마 이 세션이 끝나고 나서 한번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도 아, 자동화가 뭐지? 한번 기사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유튜브도 한번 보시고 나한테 가까워 있는 자동화를 한번 이렇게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